통닭이 땡기네요. 계란도 땡기고요. 팀 회식을 준비하겠습니다. 카메라가 좀 멀어야지 얼굴이 작게 나올 텐데.
유튜브 찍는 거예요?
아, 예, 예. 저 유튜브를 찍어서. <laughs> 아, 예, 예. 올라가세요. 이게 웃은 거예요. <laughs> 아유, 안녕하십니까. 아유, 이게 아침부터 이렇게 일찍 나오셨네요. 어제까지는 편안했는데 아침부터 약간 좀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했고요. 막상 카메라를 대하고 보니까 계속 머리가 아파오네요.
그러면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돈인가요?
오늘 함께 할
<laughs> 아, 카메라구나. 예, 예.
그 위에 보시면 주황색 버튼 있거든요.
네.
그걸 눌러주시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네. 네, 시작됐습니다. 그럼 저는 그럼 출발을 같이 가실까요? 네. 안녕하세요. 이 카메라가 좀 멀어야지 얼굴이 작게 나올 텐데. 여기가 법무혁신 담당관실이라고 201호입니다. 방금 문이 열렸었는데? <laughs> 예. 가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침에 이렇게 출근하면 인사를 이렇게 드리고 <laughs> 예, 이쪽이 이제 저희 자리입니다. 어항을 키우고 싶은데 이렇게 모니터에다가 이제 어항을 표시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작게 얘기하는데 엄청 커요, 소리가. 그래서 조심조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그 편집의 기술이 좋아졌으니까 표정이 안 좋아도 이렇게 웃는 표정으로. 네, 요즘 이렇게 눈하고 입술도 다 보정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정중하게 부탁을 드리면서.
보정 가능한데 한번 웃어주실 수 있어요?
네. 이게 웃은 거예요.
더.
<laughs> 아, 예, 예. 늘 저기 서 있는 게 집중이 잘 돼서 앉아서 할 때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서서 있어요.
지금 어떤 업무 하시는 거예요?
도민들이 이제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그 항목별로 이렇게 조사를 해서 이런 자료를 기초로 해서 도 정책을 수립한다든지 이럴 때 이제 기초 자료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아침에 인터넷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업무망에서 잘 돌아가는지 외부망에서 잘 돌아가는지 이렇게 좀 교차로 확인하면서 정보 제공이 누락이 없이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사무용품을 보니까 다른 직원분들에 비해서 특별한 것 같은데
네, 고가의 장비가 많죠.
회사에서 제공되는 건가요?
여기 보시면은 일단 이 본체는 회사 겁니다. 이 본체는 회사 거고요. 이 본체를 뺀 나머지는 전부 다 제 겁니다. <laughs> 예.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산 건 아니고요. 저도 지금 19년 정도. 맞아요. 저 아닌 척하는 꼰대 같아요. 가르치려는 건 아닌데 궁금하니까 얘기는 해줘요. 근데 상대방은 그게 가르치는 거라고. 그래서 얘기를 안 하고 있으면 또 삐진 줄 알아요. 이게 계속 악순환이에요, 악순환. 얘기를 안 하면 삐졌다고 화났다고 그러고, 또 얘기를 하면은 그만 얘기하라고 그러고. 95년생 젊은 직원분하고 한번 이렇게 둘이 일한 적이 있었는데 A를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A를 알려줬는데 제가 볼 때는 A부터 Z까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도 안 쉬고 쭉 얘기했는데 이 직원이 A만 얘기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요. 그래서 뭔 소리인지 이해를 못했는데 뭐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이렇게 세대에 맞게 얘기하는 습관이 좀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.
그 후배 공무원분이 하셨던 의미를 저희가 알 것 같아요.
예, 저는 되게 짧게 얘기하는 건데 아니, 삐진 건 아니고.
삐지신 거 아니죠?
B형이긴 한데 더 삐지진 않습니다.
지금 어떤 업무 하러 가시는 거예요?
아, 저희 아까 아침에 봤던 홈페이지 그 유지보수 관련해서요. 그 메인 디자인 쪽하고 그 데이터 안 맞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좀 상의하러 가고 있습니다.
거는 요청 주시면 그런 거는 바로 처리가 돼요. 게시판 같은 거.
예, 요거는 이쪽 페이지에는 예, 잘 바뀌어 있는데 추가할 거 자료 좀 저기 정리해서 그렇게 한번 요청을 다시 드려보겠습니다.
요거는 네. 네.
네. 여기가 도청 구내식당입니다. 구내식당이 그 환경이 맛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계십니다. 네, 많이 계시네요.
유튜브 찍은 거예요?
아, 예, 예. 저 유튜브를 찍어서. <laughs> 아, 예, 예. 올라가세요. 예. 이게 제가 퍼온 건데요. 생각보다 많이 안 먹습니다. 이게 누가 보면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, 일부러 그런 거죠. 혹시나 또 연출샷인 줄 알고 확인차. 아, 먹방 스타일이 아니네. 지금은 통계조사 중에 사업지 조사가 지금 이제 자료 입력하는 기간인데 그 입력사항을 이제 점검을 하고 조사원분들이 이제 어떤 건의사항이나 요청사항들 그런 걸 좀 들어보러 가고 있습니다. 현장을 이렇게 가봐야지 어떤 의견을 이제 직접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움직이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차는 그 수소차예요, 수소차. 대부분 암소차로 많이 오해하는데 수소차.
우리가 안전하게 운전을 마무리하고 이제 진천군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예, 여기는 진천군청이고요. 이쪽에 그 통계 작업실이라고 저희가 여기 이제 방문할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사업체 조사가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점검을 하고 통계 조사 시에 이제 어떠한 불편사항이 있었는지 그걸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결국은 예, 시작이네, 시작. <laughs> 따로 일괄적으로 조치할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그런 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그냥 언젠가 한 3월 말쯤이면 다 해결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일단은 법무혁신 담당관실의 통계팀이 어떤 일을 하느냐에 대해서 중간중간 이제 안내되었던 사항들을 보시고 호기심은 가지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저런 부서도 있구나. 통계팀? 통계 뭐 그냥 단순한 거 아닌가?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통계를 공표하기 위해서 이러한 준비 과정 없이 정확한 통계 자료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준비하는 과정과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
통계팀으로 삼행시.
아, 통닭이 땡기네요. 계란도 땡기고요. 팀 회식을 준비하겠습니다.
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시죠?
저는 이제 여기서 바로 사무실로 복귀를 해서요. 촬영을 하면서 일을 좀 못해서 <laughs> 마무리를 좀 짓고, 그리고 이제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